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 바로 어보브반도체. 자, 어보브반도체 지금 바닥에서 정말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많은 주주분들이 아, 이제 고점이 아닐까? 여기서 더 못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 많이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어보브반도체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종목이고 그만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종목 목표가 삼만 원까지는 충분히 들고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어보브 반도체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난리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삼성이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on-device 에이아이로 출시를 하면서 인도에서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인도 시장 굉장히 큰 시장이죠. 지금 세계 인구 일 위가 많은 분들이 중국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는 인도가 앞질러서 세계 인구 일 위는 인도입니다. 그만큼 큰 시장이고 여기서 대박 났다라는 것은 앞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이 본격화될 거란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난리가 난 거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여기서 끝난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더 남았습니다. 지금 삼성이 이 에이아이를 모든 기기에 넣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전, 뭐 냉장고, 뭐 이런 것들에 다 이런 것들을 넣으면서 이 본격적인 에이아이를 확산시키겠다라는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on-device 에이아이가 주목을 받고 있고 이 관련주들이 움직이는 게 많이 치고 올라왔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한참 남았다라고 보는 거죠. 왜냐? 이제 막 태동한 사업이고 이제 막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에이아이 좋은 것들은 모두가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이 에이아이가 사실 그동안 이 접근성이 떨어져서 우리 실생활에 많이 녹아있지 않았습니다. 뭐 챗지피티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 관련돼서 잘 알고 계실 텐데, 자, 이제는 이걸 넘어서 우리가 흔히 쓸 수 있는 핸드폰에 에이아이가 들어가고, 그리고 뭐 냉장고, 세탁기 뭐 이런 것들에 다 에이아이가 들어가면서 본격적인 on-device 에이아이 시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태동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올라온 모습을 봤을 때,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상승한 다음에 여기에서 한번 눌러주는 움직임이 보여졌죠. 자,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물량 모아가고 또 한번 시세를 폭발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세력들이 볼 때는 자, 여기에서 고작 여기까지 가는데 그렇게 큰 수익이 아니라는 거죠. 게다가 이제 막 전고점을 뚫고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붙어가지고 더 올라갈 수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게, 자, 이런 종목들 진짜 크게 치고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목할 게 아니라 바닥에서부터 저점에서부터 매집하면은 정말 좋은데, 자, 이런 것들을 놓쳤다는 게 상당히 아쉽죠. 그래서 지금 어보브반도체 주주분들, 어보브 반도체는 이 기회를 놓쳤지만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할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종목 공유 드릴 건데요. 자, 이게 이월만 돼도 충분히 현재 자리에서 두 배에서 세 배는 올라갈 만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섹터 다음에 이쪽 섹터로 옮겨갈 것 같은데 어보브반도체 주주분들 이십사 년도 기분 좋게 시작하시라고 제가 이 종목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이십삼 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육 개월 만에 무려 여덟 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때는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이 패턴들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았고 그 종목들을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이 성과 검증기를 통해서 돌려본 결과 이런 종목들이 무려 일 개월 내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타이밍만 잘 잡고 들어가면 짧은 시간 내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이밍 잡아가지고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직접 문자 보낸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제로 이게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고요. 그 중에서 이 덕성이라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십일월에 한창 정치 테마주가 불어올 때 한동훈 장관 테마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에 덕성 오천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상당히 적힌 제 번호랑 동일하죠. 총 삼백 분이 이 문자를 받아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일 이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렸고 그 이틀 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이 육 일 만에 무려 두 배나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십일월 이십칠일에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칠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이랑 토큰 증권 관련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 십일월 이십칠일 이날 매수를 해서 이 오 일 만에 무려 두 배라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을 보여드렸지만은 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도 뭐 상당히 많았는데 뭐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세력들이 패턴을 보이는 종목을 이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문자로 전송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